지금 오후 3시경 서울 명동에 한국은행 건물이 보이는데요. 어휴, 눈이 뭐 엄청나게 옵니다. 지금 아주 세상이 뿌옇게 보일 정도로, 어휴, 뭐 눈으로 보이는 것보다, 잘 오히려 이 카메라상으로는 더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, 와, 제가 보기에 이 정도 폭설은 요 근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눈이 뭐, 와, 서울역 쪽 방면인데요. 어휴, 뭐 눈이 어마어마하게 옵니다. 이거 오늘 또 서울 폭설 대란 일어났다고 저녁 시간에 아마 난리가 날 것 같은데, 이 방송 보시는 우리 고상만 TV 시청자 여러분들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라고요. 눈이 오면 기분이 좋은데 눈이 온 다음에 상황을 생각하면 끔찍하죠. 하여간 진짜 눈 엄청 오는데 아마 요 근래 보기 어려울 정도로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마 앞으로도 이만큼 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, 야, 진짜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시각으로는 폭설입니다. 폭설. 모든 분들 안전하게 귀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